시편 삼십사 편 구 절 십 절. 기억이 많이 났어요. 같이 읽어요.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부족함이 없다 하시네요. 하나님, 부족한데요? 부족한 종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부족합니다. 하나님 부족한데 성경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다윗은 말하고, 오늘도 다윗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그를 경외하는 자 부족함이 없도다. 설령 사자가 야생동물의 왕이 돼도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이거는 허공을 치는 안개 같은 생각으로 신앙생활 하시면 안 되고요. 신앙생활은 아주 친밀하게 실제적인 거예요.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게 하셨어요. 내 마음이 자꾸 하나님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어서 내가 괴로워하여 말하지만 하나님은 너무나 많은 걸 주셨어요. 만나만 있어도 먹을 수, 만나 음식만으로도 우리 생명이 연장될 수 있어요. 마라의 쓴물, 쓴물만 있어도 단물로 만들어 주세요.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게 하셨어요. 저는 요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점점 시간이 갈수록, 다른 편으로는 나이가 들수록 지금까지 기도하고 미뤄두신 거, 오래 묶은, 묶어둔, 묵은 거죠. 묵은 내용의 기도 차츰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십 대 때 기도가 있고 삼십 대 때 기도가 있고 사십 대, 오십 대 기도가 있습니다. 점점 육십 대가 됩니다. 그동안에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시간의 기도를 드렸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이루어진 것도 있고 응답받지 못한 거 있지만 하나님은 차츰차츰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 내가 잊었다 말하지 마시고 또한 그까짓 것이라 말하지 말아주시고 포기하여 더 이상 구할 것 없다고 하지 말게 하시고 가장 적합한 때 하나님 설령 제가 저에게 최상은 아니더라도 감격을 주시는 응답으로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꾸준히 여전히 죽는 날까지 구하여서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끔 기도하다가 이제 더 무엇을 기도해야 되지? 굉장히 불행한 사람입니다.
아, 이 정도면 됐지 뭘 더 구해. 그건 여러분 교만입니다. 가끔 기도가 이제 더 기도가 안 나온다는 것은 더 바랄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생명의 끝입니다. 그러면 진짜 어찌 보면 하나님께 가는 것이 더 영화로울 수 있습니다. 죽는 날까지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는 날까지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인간의 한계요시다. 내 뜻대로 안 되기 때문에 신, 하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 뜻대로 안 됩니다. 능으로 안 됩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할 수 있을 것 같죠? 사람의 마음 내가 못 고칩니다. 나도 내 마음을 감당 못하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묵힌 것들, 하나님 지난날에 많은 시간 기도원에 가서 기도할 때도 있고 금식하며 기도할 때도 있고 해외 비행기 타면서 기도했던 것들을 하나님 되돌아보면 응답받지 못했다고 서운한 거 있는데 하나님은 하나하나 이루어 주십니다. 그런 하나님이심을 믿으세요. 너무 섭섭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이루어 가십니다. 믿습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베드로가 성령 충만을 받고 거듭나고 그가 베드로전서 이 장 삼 절에 고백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했어요. 어떤 음식을 맛을 보면 알잖아요. 아, 이 음식은 뭐 육개장 맛이 나네요. 감자탕 맛이 나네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세요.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분입니다. 결국은 주밖에 나의 마음을 네 알아주리요. 그렇게 고백하고 인생은 끝납니다. 예수 안에 머물던 사람들은 마지막은 감사합니다라고 끝내지 원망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고백은 하나님은 참 좋은 분이었어. 근데 하나님은 왜 내 마음이 이렇게 평생 힘들게 하셨지? 기도하게 하신 겁니다. 그거는 나를 쳐서 복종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고난당하는 게 네게 유익이라. 왜 그러셨겠어요? 고난이 우리에게 인내를 요구합니다. 어, 나는 감당 못해. 나는 못 참아. 고난은 우리에게 인내를 요구하고 한 번에 인내가 끝나는 게 아니라 연단이 있습니다. 한 번에 더 연단, 두 번 참고 견디어 구원을 이루라. 그 연단이 연단으로 시간을 많이 가야 소망을 이룹니다. 환난 중에서도 예수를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더 바랍니다.
어떤 성도가 되어야 할까? 어떤 목회자가 되어야 될까? 점점 더 바라며 기대함이 있는 사람이 소망을 이루는 것이기에 포기하면 아무것도 구하지도 않습니다. 어떤 성도로 사시기 원하십니까? 견디어 끝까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견디는 겁니다. 견디어내는 겁니다. 사방의 우겨쌈을 당할수록에 견디어냄. 그런데 사람 편에 서지 마시고 하나님을 경외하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항상 나를 실망시키는 게 더 많지요. 사람과 함께 있으면서 기쁨도 있지만 가장 힘든 건 사람 때문입니다. 그럴 때, 그럴 때 하나님을 경외하세요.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힘들기 때문에 예배드리는 겁니다. 힘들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아프기 때문에 예배드리는 거고, 아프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쉽게 구하여 쉽게 얻어지는 것은 구하지 않아도 주어질 수 있습니다. 어렵게 구하는 것, 그만큼의 시간과 준비와 노력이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더딘 것입니다. 되돌아보니까 다 그렇더라고요. 만들어지고 강해지고 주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건 그만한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되돌아보세요. 쉽게 안 만들어집니다. 요즘 여러분 혹시 축구 보시는 분들은 좀 피로가 누적이 될 거예요. 어떤 그 배성재 아나운서가 축구 감독 클리스만인지 뭐 그분한테 저분은 영화 감독이 아니라 영화 감독보단 더 지나친 감동을 준다고 막 그러던데, 축구 감독이. 손흥민하고 이강인이 보니까 시간을 어떤 분이 결정해서 올려놨던데 세 경기 구십 분씩 이백칠십 분. 한 사람이 세 경기 조별리그 뛰었죠? 이백칠십 분. 하다가 십육 강, 팔 강 사우디아라비아하고 호주하고 구십 분 플러스 백이십 분씩 뛰어나니까 천이십 분을 뛰었답니다. 지금까지 이 두 사람이 오백사, 오백 그러니까 천이십 분이면요, 여러분, 한 사람당 반 나눠보시면 알죠? 어마어마한 시간을 뛴 겁니다. 오백칠십 분 정도 뛴 겁니다. 오백육십 분 정도 뛰었겠죠.
제가 뭉쳐야 찬다. <laughs> 그 어쩌다 벤처스인지 뭔지 안정환 감독하는데 운동선수 나와서 십오 분 뛰고 누워있더라고. 십오 분 뛰고 누워가지고 막 심호흡하는 거 봤는데 두 사람이 뛴 시간이 천이십 분이다. 깜짝 놀랐어요. 야, 사람이 뛸 수 있을까 이거? 나중에 손흥민 게임 끝나고 여러분 인터뷰하는 거 보셨죠? 눈 충혈돼가지고 목소리도 안 나오는데 그거 저 왜 인터뷰하는지 모르겠어요. 힘들어가지고 막 눈이 막 빨개가지고. 그 경기가 끝나는데 여러분 지금 하고 있는 축구 이름이 아시안 축구입니다. 에이에프씨. 아시안이라면 누구나 다 관계되는 아시안으로서 나라에 머물고 있는 사람들의 어느 나라가 제일 잘하는가를 뽑는 거예요. 대충 유럽 리그 이게 아니, 이것도 놀라운 축구지만 아시안 리그예요. 아시안 축구. 우리 아시안 맞죠? 맞잖아요. 아시안 축구예요. 아시안 축구. 이름 두 사람이 결국 결승에서 누가 엠브이피가 되던 그 사람들 열한 명의 이름이 오를 때까지 엄청난 겁니다. 저는 초대교회사 예전에 신학교 다닐 때 나름 참 좋아했어요. Early Church History라 해가지고 초대교회사라는데 로마 황제, 그때는 시험 이름 맨날 그게 시험이었어요. 콘티, 콘스탄티누스, 발렌티아누스 이거 외우는 거예요. 데오도시우스, 레오, 유스티나누스, 클라우디우스 맨날 몇 년도에 누구누구 이게 우리 시험 과목이었어요. 몇십 년 지나니까 이름 하나 생각 안 나요. 네로가 나대요. 네로, 네로. 시저 이름만 생각나요. 그런데 왜 이 사람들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이 사람들은 황제인데 그런데 이름이 평생 기억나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바울입니다. 바울이란 이름은 우리가 말씀했던 콘스탄티누스가 누군지 발렌티누스가 기억 그런 이름을 따서 쓰는 사람이 없어도 폴이라는 단어는 전 세계적으로 지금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조사해 봤어요. 유명한 사람들 중에 특별히 폴 이름을 가진 가수들 오페라 폴 포츠 있잖아요. 웃기는 사람. 폴 포츠, 폴 메스칼은 여러분 저도 몰랐는데 오페라의 유랑에 예전에 오랫동안 했던 사람입니다. 폴 메스칼, 폴 루이스, 그리고 여러분 아마 많이 아시는 폴 모리아 있잖아요. 폴 모리아 악단. 우리나라에 우리 교회 집사님 한 명이 되게 좋아하는 폴킴도 있잖아요. 폴킴. 왜 폴이라는 이름이 바울의 이름이 이렇게 할까요? 예수를 위하여 목숨을 드렸거든요.
그 사람은 하는 척이 아니라 평생 예수를 위하여 사람의 몸으로서 사람으로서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드린 사람, 그 이름은 영원토록 기억에 남는 겁니다. 황제의 이름은 몰라도 스테반이라든지 바울과 같은 이름은 평생 기억에 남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음을 위해 산 사람들을 위하여 그 이름을 해같이 영원토록 기억되게 하시는 겁니다. 황제 이름 누가 외웁니까? 테오도시우스가 누굽니까? 레오가 누굽니까? 유스티니아스가 누구냐? 몰라도 어쩔 괜찮습니다만 우리는 바울이란 이름, 폴이란 이름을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영문 이름에 너 뭐라고 쓰려면 존, 폴, 스테판, 제임스 이렇게 순교당한 사람들의 이름을 자랑스러워합니다. 그 이름은, 그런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복음을 위하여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 살았기 때문에 그들은 부족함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부족하다고 말하는 건 영적인 질서 세계를 잊어버리고 눈에 보이는 현상 세계에서 나는 참 부족하다고 말하고 있는 참 약한 자들입니다. 영적 믿음의 세계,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면 부족함이 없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실 부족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축구 경기에 두 사람이 합쳐서 천이십 분, 천이십 분을 뛰었다는 건 어마어마한 거 아니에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천이십 분이라는 시간이 십오 분 이 축구장에서 여러분 왔다 갔다 오 분만 뛰어보세요. 그것도 지금 거기가 카타르입니다. 얼마나 덥겠어요. 밤에도 헉헉거리며 왔다 갔다 거리는 겁니다. 공 한번 차고 올라서 뻥 차고 다시 돌아올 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육이 아마 막 찢어지는 아픔을 느낄 거예요. 그들도 우승 트로피 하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생명의 면류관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세요. 하나님을 섬겨보세요. 하나님 우리를 아주 높여주시고요. 부족함이 없게 하십니다. 바울 사도는 폴 그 이름을 하루아침에 얻은 게 아닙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을 보면 에베소에서 그가 당한 아픔과 고난을 하나님 내가 살 소망을 잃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힘들면 하나님 나는 살 소망을 잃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봐보세요. <clears throat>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을 보시면 팔 절 후에 더 엄청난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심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는 거예요. 죽었다 이겁니다. 와, 나를 구할 자가 없다. 구 절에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이게 바울이에요. 인간의 힘으로는 소망이 없어요. 소망이 끊어졌는데 결국은 나는 하나님만 의지한다. 여러분 십일 절, 십 절, 십일 절 성경 있는 분들 읽어볼까요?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어, 놀랍죠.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소망이 끊어질수록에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죽은 자까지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라. 할렐루야. 저는 이 믿음이 너무너무 그립고 이 믿음을 배우기 원합니다. 몸살 때문에, 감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힘든 내 마음을 채워줄 수 없기 때문에 힘들 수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십시다. 하나님이 치료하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 절 보면 이제 이십팔 장으로 끝나가는 사도행전에 바울 사도가 마지막에 이제 밀레도에서 유라굴로 강풍을 만나가면서 아, 구원의 여망이 다 없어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끝났다 이거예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 절 보면 구원의 여망이 없어졌다. 본인만 아니에요. 배에 탄 모든 사람이 다 구원해요. 그래서 we라고 we gave up. 우리는 다 포기했다. All hope of being saved. 모든 all hope, 모든 소망을 다 사라졌다. 여러분, 배에 탄 모든 사람이 말합니다. 우리의 모든 소망이, 구원의 여망이 다 사라졌다.
그렇지만 결국은 바울 사도가 배에 있는 사람, 여러분 그러나 놀라지 말라. 하나님은 머리카락 하나라도 해하지 않게 하실 것이다. 어떨 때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 한 가정에 한 사람만이라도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있으면 하나님은 살리세요. 여러분, 성경 한 군데만 더 보면 좋겠어요. 바울의 맨 마지막에 썼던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 볼까요? 성경 여러분 한번 보십시다. 읽으실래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이 말은 여러분, 난 이제 죽었어요. 그리고 먼저 미리 보는 겁니다. 아, 내가 죽었더니 내 가족들이 내 제사를 지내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 그대로 관제와 같이 벌써 내가 부음이 됐다. 관제가 뭔지 아세요? 제물 위에 술을 붓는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 사람들에게도 그런 예식이 있었어요. 사람이 죽었어요. 우리 여러분 제사 지내는 똑같아요. 한승돈이라는 사람의 사진을 갖다가 제사상에 놓고 거기에 술을 붓는 걸 말하는 겁니다. 관제와 같이 부음이 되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죽은 거예요. 이미 나는 죽은 거야. 그리고 이제 사실은 죽은 것처럼 생각해서 떠날 기약이 가까웠다. 바울 사도가 폴이라는 이름이 왜 이천 년 지나도록 이 이름이 기억되느냐? 날마다 나는 죽노라. 그러나 믿음에 나는 다시 살아날 줄 믿노라. 나에게는 부활의 신앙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바울 사도를 통한 하나님은 그 약속과 계획을 성취하십니다. 로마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바울 사도를 사용하시고 이방인 선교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나와 우리 가정에 있기를 원하시나요? 하나님 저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시나요? 놀랍죠. 전 주중에 어떤 목사님이 저에게 본 교회에 빨리 좀 와달라 그래가지고 갔는데 그분이 저를 위해서 난 이상하게 작년부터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어, 그냥 감사합니다. 아니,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나보다 이십 년이나 연세가 많은 사십칠 년생이신데 나는 난 이상하게 한 목사님을 생각하면 늘 기도가 나와요. 그냥 그런 말 하기 쉽지 않아요. 제가 장기사님 볼 때마다 늘 기도가 나와요 라고 생각하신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사실은 근데 새벽마다 교인들 기도 많이 해요. 여러분, 새벽에 성도님들이 기도하다 보면 어, 이렇게 눈물이 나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 앉아서 제가 훌쩍훌쩍 거리다가 끝날 때가 있어요. 특별히 그때 또 딱 요즘 찬송가를 틀어놓고 하거든요, 기도를. 그 찬송가와 딱 마저 기도할 때가 있어. 그럴 때가 있어요. 요즘에 제가 기도 딱 마칠 때 찬양이 끝에가 둘 중에 하나인데, 주 음성 외에는 이 찬양할 때 내가 끝날 때가 있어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고 즐거워. 그런 찬양이에요. 기쁘고 기쁘도다. 근데 나도 모르게 이 찬양은 기쁘고 기쁘도다인데 어떤 성도이 기도하면 기뻐해야 되는데 마음속에 막 눈물이 뚝뚝뚝 떨어져요. 그에게 하나님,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시옵소서. 그 다음 찬양이 내 주를 가까이. 매일마다 틀잖아. 매일마다. 어? 내 주를 가까이 하게 십자가 짐 같은 고생. 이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그 마음 아는데 이 목사님이 사십칠 년생인데 저를 위해 기도하다가 한 목사님 내가 밥 사줄 테니까 오니까 제가 점심 먹었습니다 했더니 빨리 오라 그래서 이상하게 목사님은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 인생 마지막에 뭔가 저 젊은 친구에게 감격의 선물을 줘봐 라고 하시는데 내가 줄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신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주실 거면 지금 주시면 좋겠는데 안중에 갑시다. 저 왜요? 이 지도와 지번을 줄 테니까 한번 가서 봐요. 왜요? 가봐 일단. 그 얘기에 천칠백 평 땅을 사서 교회를 지어서 은혜와 비전교회 교육관 이름으로 쓰라고 이백 평을 주겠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무슨 말씀하시는 건지 이해가 안 된다. 하나님이 주라 하시면 주는 거다. 하나님이 나보러 밥값을 하라고 하신다. 밥값을 하시라 하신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이 감당할 수 있도록 밥값을 하라 하신다. 끝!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내가 시시 웃고 그냥 아멘 아멘 했더니 목양실로 따라와요. 그러더니 금고를 열더니 내가 약속으로 교회 직인을 줄게. 직인을 줘. 내 약속을 지키나 안 지키나 봐요. 끝이에요. 하나님 이렇게도 일하시나? 하나님 왜, 왜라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설령 그 땅을 안 사고 안 줘도 상관없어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만으로도 헛되지 않게 살았고 목회자의 삶을 살아왔구나. 얼마나 감사해요. 은혜와 비전교회를 너무 사랑한다. 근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 미국에 막 끝나고 유학 와서 지하실에서 있을 때 이분이 한번 찾아와서 송화초등학교에 있는 사 층짜리 건물에 일, 이 층을 영어학원 하라고 몇 년간 빌려줬던 분이에요. 전기세 하나 받지 않고 쓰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다. 십육 년 전. 그래서 저희가 정말 지하실에서 교회 어려웠을 때, 경제적으로 어려웠을 때 이분이 일, 이 층을 다 줘서 그거를 다 제가 그냥 썼던 적이 있어요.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전 요즘 계속 하나님 앞에 단어, 이 단어 때문에 못 본게 돼. Mercy. 하나님은 내가 죄가 하기 너무나 많지만 mercy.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를 베푸는 분이에요. Mercy라는 이 단어, 엠 이 알 씨 와이라는 멀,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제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의 긍휼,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여줄 수 있는 것만큼의 긍휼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래서 무엇을 가지고 정죄하고 판단하지 말고 머릿속에서 계산하지 말고 그냥 긍휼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긍휼히 여겨주시는구나, 긍휼을 편안하게 풀어볼까요? 불쌍히 여겨주시는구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는구나. 이게 신앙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부족함이 없어요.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기 때문에 그 힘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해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